다음 소식입니다. 앞으로는 남의 땅에 차량을 두 달 이상 무단 방치할 경우 강제로 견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음주운전 등 교통법규를 위반한 운전자들의 정보를 자동차 공제조합들도 열람할 수 있도록 공개 범위가 확대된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은 취재기자 연결해보죠. 정광윤 기자.
네, 정광윤입니다.
뭐 그동안은 사실 남의 땅에 무단으로 주차해놓아도 끌어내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이게 앞으로는 가능해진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동안에는 무단으로 방치된 차량을 강제 견인하기 위해 필요한 기간이 정해져 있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오랜 기간 남의 땅에 불법 주차를 해놔도 실제 처리하기가 어려웠는데요. 국토교통부는 이를 개선하기 위한 자동차 관리법 시행령 개정안 등이 오늘 국무회의를 통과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오는 이십팔 일부터는 두 달 이상 방치된 차량을 강제 견인할 수 있게 됐고, 자동차가 분해돼 있거나 파손돼 운행이 불가능할 경우엔 십오 일만 지나도 견인할 수 있게 됐습니다.
네, 더불어서 버스기사나 택시기사가 교통사고를 냈을 경우에는 자동차 공제조합 보험료도 올라가는 이런 방침도 포함이 됐네요.
네, 그렇습니다. 앞으로 자동차 공제조합들도 보험회사처럼 교통법규 위반 사항을 확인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동안은 자동차 공제조합에서 운전자의 면허정지 사실 등을 확인하지 못해 주지 않아도 될 보험금을 지급하는 등의 사례가 발생했는데요. 시행령 개정에 따라 음주운전 등 법규를 위반한 운전자들은 보험사뿐만 아니라 공제조합 보험료에도 특별할증을 적용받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SBSCNBC 정광윤입니다.